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몸의 착 이지피팅의 프로골퍼 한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핑골프의 우원입니다.
오늘 내 몸의 착 이지피팅 지난 시간에 이어 아마추어 골퍼 김지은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첫 방송에서는 우원희 팀장이 아이언 클럽 피팅 해주셨고 제가 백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렸는데 팀장님 오늘은 어떤 점에 대해서 피팅을 해주실 건가요?
예, 우선은 김지혜 씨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 제가 아이언을 피팅을 해드렸는데 그 다음으로 문제되는 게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네, 그 다음 문제는 우드가 너무 안 맞는 거죠.
예.
<laughs> 우드는 전혀 맞는 느낌이 없고요. 다 왼쪽으로 가고 거리도 너무 짧게 가고.
사실 참 문제가 많으신 거죠. 그렇죠? 아이언도 안 맞으시고 우드도 안 맞으시고, 그렇죠?
네, 그런 <laughs>
<laughs> 잘 맞아야 골프가 재밌으실 텐데 우드에 대해서 클럽 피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럼 내 몸의 착 이지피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도 아이언처럼 이렇게 뒷땅이 많이 나오시나요? 어떠신가요?
뒷땅이 많이 나와서 볼이 뜨지도 않고요.
예, 예.
굴러가는 샷이 많이 나와요.
아, 굴러가는 샷이 많이 나오세요?
네.
네, 사실은 우드에서 3번 우드가 상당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언에서는 롱아이언만큼 어렵다고 얘기하는 게 3번 우드인데, 이 3번 우드를 주로 사용하시는 빈도가 많으신가요?
네. 아니요. 롱게임 할 때 한두 번씩밖에 안 치는데 그거마저도 실수를 많이 하니까 아예 안 드는 편이에요.
예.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이거보다 거리가 조금 덜 나더라도 오히려 더 치기 편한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3번 우드 지금 로프트가 지금 16도인데 사실은 로프트가 많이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그만큼 치기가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똑같은 3번 우드라 할지라도 로프트가 좀 더 누워있는 클럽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훨씬 치기 편하기 때문에.
네. 네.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조금 더 앞으로 나가시죠, 공이. 그쵸?
네.
지금 보시면 일반적으로 헤드가 디자인이 있는데 의도적으로 슬라이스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클럽 자체를 이렇게 닫아서 치시는 경향이 있으시거든요. 반대로 또 훅이 많이 난다고 해서 클럽을 이렇게 오픈시켜주는 경향이 있으신데 이러시지 마시고 클럽은 생긴 그대로 놓고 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클럽은 그대로 이렇게 놓고 치세요. 자, 어때요?
네, 잘 맞아요.
훨씬 더 똑바로 가시죠. 그렇죠?
네.
네. 사실은 클럽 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어때요? 탄도도 좀 더 뜨시죠?
네, 그리고 볼을 때리는 느낌이 있어요.
네. 좀 더 있으세요?
제 원래 채는 그런 느낌이 사실 없었어요.
그런 느낌이 없어요.
예.
지금 이제 이게 사용하시는 클럽이고, 제가 지금 드린 클럽이고, 두 가지 다 3번 우드예요. 3번 우드인데, 아이언은 굉장히 강한 남성용 클럽이고, 또 지금 쓰시는 나머지 우드 이런 클럽들은 굉장히 또 여성 클럽이에요.
네.
그 또 여성 클럽 중에서도 소프트한 클럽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완전히 극과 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날은 우드가 잘 맞는 날이 있고, 반대로 어떤 날은 아이언도 잘 맞는 날이 있어요.
네.
어떠세요? 그러신 적 많지 않으신가요?
대부분 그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떤 날은 아이언에 잘 맞는 이제 몸 상태가 된 상태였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가벼운 우드나 이런 걸 치게 되니까 안 맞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우드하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아이언과 반대로 좀 더 샤프트는 좀 더 무겁게 가져가시고 강도도 조금 더 강하게 가져가시면 훨씬 더 스윙을 하시는데 편하게, 그 다음에 즐겁게 골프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아, 속 시원한 것 같아요. <laughs>